오늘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업로드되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알아볼까요? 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8년생 집안 구석구석 따스한 기운이 스며듭니다. 가족 간의 웃음이 마음을 풍요롭게 채우는 하루가 될 거예요. 60년생 작은 욕심이 큰 후회를 부를 수 있어요. 필요한 만큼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72년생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건강은 당신 삶의 가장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84년생 조심성은 오늘의 미덕입니다. 무심한 순간이 아쉬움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당신 자신을 잘 챙겨주세요. 96년생 기대하지 않았던 기쁜 소식이 마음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오늘은 웃을 일이 생기는 날이에요. 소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9년생 조금 더디더라도 괜찮아요. 천천히, 하지만 단단하게 나아가는 길도 있습니다. 61년생 겸손한 태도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73년생 넉넉함이 마음까지 따뜻하게 감싸는 날입니다. 여유를 나누면 기쁨은 더 커져요. 85년생 건강이 다시 웃어줍니다. 마음을 다잡고 잘 이겨낸 당신에게 박수를 보내요. 97년생 햇살 같은 행운이 오후에 찾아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호랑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0년생 마음이 앞서면 발걸음이 꼬일 수 있어요. 천천히 차분하게 바라보면 길이 보입니다. 62년생 간절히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오늘의 기쁨은 오랜 기다림이 있기에 더욱 깊습니다. 74년생 생각이 많을 땐 잠시 멈춰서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고요함 속에 해답이 있습니다. 86년생 따뜻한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어줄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서로 닿는 법이죠. 98년생 욕심을 내려놓는 순간 오히려 더 많은 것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토끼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1년생 보람과 성취가 가슴을 채웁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이에요. 63년생 작은 소송이라도 마음을 졸이게 하지만 큰 탈 없이 지나갈 테니 걱정 마세요. 75년생 환한 소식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오늘은 웃을 일이 많아지는 하루입니다. 87년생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드럽게 이어지며 따뜻한 기운이 감돌아요. 99년생 기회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흐름이 좋을 때 행동하세요. 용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2년생 누군가의 손길이 어려움을 풀어줍니다. 혼자라고 느끼는 순간에도 당신은 사랑받고 있어요. 64년생 감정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불씨가 큰 아쉬움이 되지 않도록요. 76년생 지금의 고비는 곧 지나갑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을 이겨낼 힘을 가지고 있어요. 88년생 스트레스를 훌훌 털고 나면 가볍고 따뜻한 바람이 마음을 스칩니다.
2000년생 소망이 가까워지는 하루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손에 쥘 수 있어요. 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3년생 뜻밖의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오늘은 말보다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65년생 생각대로 되지 않아 속상하겠지만 그 역시 흐름의 일부입니다. 77년생 기다렸던 일들이 술술 풀리며 웃음이 피어나는 하루입니다. 89년생 작은 말 한마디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부드러운 표현을 잊지 마세요. 2001년생 지금의 건강이 앞으로의 힘입니다. 건강할 때 더 아껴주세요. 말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4년생 마음이 단단하면 어떤 바람도 당신을 흔들 수 없습니다. 오늘은 그런 날이에요. 66년생 문서나 계약은 신중하게 혹은 잠시 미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78년생 조급함은 마음을 무겁게 해요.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90년생 몸이 편안해지니 마음도 밝아집니다. 건강은 곧 행복입니다. 2002년생 지친 마음에 안정을 주세요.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요. 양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5년생 마음을 가볍게 하면 오늘 하루가 한결 따뜻하게 느껴질 거예요. 67년생 눈앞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집중하세요. 운은 준비된 자에게 미소 짓습니다. 79년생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불필요한 소모를 피하세요. 91년생 움직일 때마다 조심조심. 오늘은 특히 안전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2003년생 끈기 있는 태도가 오늘을 이기는 열쇠가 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원숭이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6년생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의 평온입니다. 오늘은 휴식을 우선하세요. 68년생 웃음이 절로 나오는 일이 생깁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80년생 자잘한 일들이 발목을 잡을 수 있어요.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92년생 작은 일 하나하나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세심함이 빛나는 날입니다. 2004년생 감정은 마음속에 잠시 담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차분함이 이깁니다. 닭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7년생 과감함이 때로는 좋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오늘은 자신있게 움직이세요. 69년생 주는 마음은 반드시 되돌아옵니다. 나눔 속에 행운이 숨어 있어요. 81년생 작은 근심이 생길 수 있지만 당신의 끈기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요. 93년생 마음처럼 되지 않더라도 그 과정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2005년생 계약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기대해도 좋은 하루입니다. 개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58년생 피로가 씻겨나가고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오늘은 숨 고르기에 좋은 날입니다. 70년생 계획한 대로 일이 잘 풀려가는 하루입니다. 흐름을 타보세요. 82년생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며 다시 활기를 찾게 됩니다. 당신은 회복의 시간을 지나고 있어요. 94년생 마음을 비우는 순간 바라던 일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2006년생 게으름은 잠시만, 오늘은 해야 할 일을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돼지띠는 다음과 같습니다. 47년생 조용한 관리와 꾸준한 습관이 당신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59년생 마음도 주머니도 따뜻해지는 날이에요. 여유가 흘러넘칩니다. 71년생 마음속 걱정이 풀리며 편안한 미소를 짓게 됩니다. 오늘은 안정의 기운이 머뭅니다. 83년생 계획했던 여행은 잠시 미뤄보세요. 지금은 멈춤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95년생 오랜 기다림 끝에 반가운 소식이 도착합니다. 그 소식이 당신을 웃게 할 거예요. 2007년생 오늘은 묵묵히 할 일을 해내는 날, 그 노력이 쌓여 빛을 내게 됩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아침 그날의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매달 운세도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